80원 받음. 아, 야, 방금 나 거기 꿀자리 어딘지 알겠다. 아, 배고파. 뭐 좀 먹어야겠어.
아,
오, <laughs>
아,
돈 210원.
오, 총이다.
아, 제기, 제기, 제기. 에이, 총이 있잖아. 어, 뭐지? 이 총을 딱 들고 왼클릭해서 딱 줌을 한 다음에 컨트롤 딱 누르면은 모드 줌까지 합해가지고 무조건 맞을 것 같은데 이렇게 줌하면 한번 해봐야지.
아, 100원이다. 아, 얘가 있네.
개 뜨겁다. 야, 우리 집 탈 뻔했다.
어?
우리 집 탈 뻔했다.
아, 있다. 와, 사람 엄청 많네. 들어가지.
라면 끓이다가 우리 집 탈 뻔.
오씨.
오작교, 응, 아, 오. 오작교다.
오, 오,
야, 이 자식들아. 오작교라고. 죽었다.
응?
아, 감염됐다.
아, 타는 냄새 오진다.
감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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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염.
뭐지? 사람이 한 명도 안 보이는데.
와, 됐다. 와, MVP 각인데. 또 어딨지? 아, 아, MVP 아니네.
아, 타는 냄새 오진다. 환기시켜야겠다.
음. 어우, 이가 너무 아파가지고 말을 못하겠네.
과자라고 먹어도.
와, 사람 많다.
야,
아,
정말.
뭐지?
캔댕이, 니랑 내랑 오늘이 마지막이 될 뻔했다.
어? 왜?
라면 차없다.
어.
타 냄새. 내가 처음에 무슨 고구마 구우는 냄새인 줄 알았거든.
<coughs>
냄비 타는 냄새더라.
그래서 어떻게 됐는데?
니랑 내랑 마지막이 될 뻔했다.
어, 나도 그런 적 있는데. 그 학교 마치고 딱 집에 왔는데,
응,
우리 집이 주택이다, 이가.
응,
마당 쪽에서 보니까 집에 연기가 엄청 쩌는 거야.
응.
그래가지고 가보니까 진짜, 와. 우리 집 방 문 닫은 데 빼고 거의 다 연기로 딱 돼 있고,
왜?
물론 할머니가 냄비 올려놓고 까먹었나 봐. 야, 할머니 나가가지고,
불날 뻔했나?
야, 신기하게, 야, 연기는 문 앞까지 딱 보이대.
응. 심각하게 보이든?
근데도 아무 때도 안 타. 총소리 못 끄나. 소외점. 효과. 오, 터졌다.
장미칼. 오, 아씨, 감염. 아, 어딨어? 여기 있다. 나이스.
어? 뭐지? 사람이 사람 치고 다니다니.
아씨. 아, 아, 미치겠네.
어? 뭐지?
아.
어?
방학 때면 하루 종일 컴퓨터 해야지. 학원이고 뭐 다 때려치고 싶다, 씨.
헐, 야, 제기.
왜?
아, 방금 어떤 사람이 버그 쓰는 것 같다.
뭔 뭐.
사람이 사람을 치던데. 기본템으로 준 돌칼로 치면 되지 않을까. 한번 해봐야지. 아, 이거 무조건 된다.
심장박동수가 빨라지는군.
응?
레알 배고파. 망할, 망할.
아니, 그거 교정했나, 지금?
어?
교정했나?
나?
어, 어.
교정? 안 했는데?
하러 간다며.
할 수도 있다. 엄마가 옛날부터 교정 얘기하던데, 나한테.
아, 하러 갈 거면은, 야, 좀 많이, 많이 먹어둬라.
괜찮다. 나는 굶는 걸 싫어하지만 3일 정도는 굶을 수 있다. 싫어하는 대신에 오래 굶을 수는 있다.
아, 고기 먹고 싶다.
먹어라.
못 먹는다.
치킨 먹어라.
아, 근데 이게 그냥 앞니나 이런 데 하는 것까진 괜찮았거든.
응.
그 다음날 딱 가고 어금니에 하니까 못 씻겠다.
응. 기모찌 와로이. 기분 더러워.
어, 내가 틀니 낀 기분이다.
틀리?
어, 이빨 너무 아프다. 안 씹으면 안 아픈데,
네. 어.
그래가지고 내가 요즘에 밥 먹을 때 잇몸에 밥알 몰아가지고 혀로 눌러서
야, 근데 그거 씻는 다음에, 그거 잇몸 말고 그 뭐였지 하는 거. 틀니 씻는 다음에.
아니, 아니, 이건 틀니가 아니라 그냥 붙이는 거야.
아, 그냥 붙이는 거.
어, 이빨에 교정기 붙여가지고 하는 거.
아, 그거 내 친구 하는 거 봤는데. 아, 하는 거 말고 그거 장착하는 거 봤는데.
야, 이 판 누가 봐도 좀비 승인데.
아니야. 기모찌 와로이. 헤비 좀비래.
누가?
몰라. 야, 이거 어떻게 올라가? 야, 이거 좀 나 올라가게 해줘.
어디?
어.
이게 뭔데?
몰라.
잉.
뭔데? 왜 땅굴 왜 이렇게? 어?
땅굴도 있.
땅굴에 뭐 일 있나? 기모찌 와로이.
사람 어떻게 치지?
아. 자, 죽어. 아, 찬댕이 날 때리지라 하다니. 야, 이 나쁜 놈아. 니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.
내 좀비가.
어.
오케이, 봐.
아, 찬댕이 너 이 새끼 죽이고 만다. 고로세.
어, 방금 위험.
찬댕이 데스노트 다 봄?
아니, 한 30몇 타. 몇 타까지 있어?
37화.
37화?
37화.
진짜?
어.
뭐지? 야, N인가?
N이?
N, N, N.
N, N, O.
빨리 죽나, 그럼.
L인데, 그리고 N이 아니고.
N도 있지 않나?
없는데.
있다.
N 눈데.
L 죽고 나서 나오는 애.
아, 걔 흰머리.
어, 흰머리.
걔가 N이었나?
어. 걔 빨리 죽나?
아니, 안 죽는다, 걔는.
왜? 잠깐만. 죽겠다. 아, 죽었다.
미스터 제바니, 미카미오. 미스터 제바니.
사람 없는데?
뭐요?
어?
내가 마지막 사람이었나? 어, 아닌데. 사람 있구나. 어디 갔어? 아, 저 있다. 어떻게 올라갔지, 저거?
이 땅굴에 어떻게 들어갔대?
어떻게 잡지? 뭐요? 저 위에 어떻게 올라갔지? 여기인가?
오, 오. 아, 이겼다.
Son of a bitch. 너 엄마한테 무슨 소리 듣겠다.
헤이, 야, 저기, 내일 도서관 갈 때,
왜? 응.
아니다.
네 아구창 보겠네.
헐,
존나 찍고 싶은 아구창을.
헐. 야, 그냥 김밥 그거, 그냥, 안 들고 와도 됨.
이응, 이응. 안 들고 갈 거였음. 오해, 노.
어.
대헷. 오해, 노노. 안 들고 갈 거였음.
아, 야, 진짜 이거 떼면은,
응.
어, 고기만 한 5일 동안 엄청나게 먹을 거다.